안녕하세요 여러분, 범비 먹방의 범비입니다. 죽은 줄 알았을 때 돌아오는 먹방 유튜버가 있다죠? <laughs> 너무 오랜만이죠? 오늘은 그냥 제가 먹고 싶은 거 가져왔는데요. 연어회랑 이거 우동 가져왔습니다. 뭔가 차가운 연어회랑 따끈한 우동 같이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지 않나요? 연어회는 이게 숙성 연어회라서 아주 맛돌이 예상이고요. 우동은 그냥 집에 있던 생생 우동을 끓여봤습니다. 그럼 오늘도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개맛돌이 예상! 오늘 사용한 제품 정보 적어놨어요. 숙성 연어회와 우동 먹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려요. 오호. 와, 숙성 연어회는 정말 오랜만에 먹어보는데요. 요즘 제가 좀 게을러지고 약간 컨디션 안 좋였는데 이 연어회를 먹고 제 컨디션이 돌아왔으면 좋겠네요. 첫 번째는 그냥 간장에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 게맛돌이 예상. 연어회도 3점씩 먹어야 제맛이라죠. 상큼하게 레몬 뿌려보겠습니다. 뿌리 뿌리 레몬 뿌리. 그 다음엔 양파 크림 소스. Horseradish 소스보다 양파 크림 소스가 더 맛있습니다. 근데 이 숙성 연어회는 사실 그냥 간장이랑 와사비 가득해가지고 찍어 먹는 게 제일 맛돌이라죠. 자, 살살 녹는다. 미쳤다. 꼭 숟가락을 바가지로 넣어야 합니다.
개맛있다 진짜. 장 살살 녹게 돼. 대박이지. 존맛탱. 진짜 맛있다. 너무 빨리 먹어버렸다.
아, 너무 빠르게 먹어버린 걸까요? 아무튼 숙성 연어회 특유의 쿰쿰한 입냄새가 저에게서 느껴지고 있는 중입니다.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끝까지 봐주신 김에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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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